웃어, 웃어. 사진 아니야. 사진 아니라니까. <laughs> 동영상이야.
어, 유튜브에 올리시는 거예요?
경운기하고.
갔다 올려나?
조금만 정말. 다 털렸어.
요즘 요즘에
열두 시에 오라더라.
돈만 돈 못 가는
통해줘. 이렇게. 나는 통해주려고 밥도 만들지 거부를 해. 아, 그래? 나는 그런 사이인 줄 알았지. 미안한데 너무 오버했나?
아이씨, 녹화를 안 눌렀, 안 눌렀네.
한 달 반 정도 되면은 그렇게 많이 표시 났나 보네. 뭔 말인지 모르겠어. 머리
빨리 어디야?
아, 가면 무장 다음에 보리밭, 청보리밭 있잖아. 걔가 이름이 원래
보기도 좋고, 보기도 좋고 너무 부럽고.
기 빼서 먹으려고. 근데 빨리는 것 같아요.
아, 아니 저도 순천에서 이렇게 운동하면서 젊은 친구들이랑 좀 다니려고 그러는데 하는 친구들이
네. 아, 지금 몇 개월 만에 왔지? 사 개월 동안 얼마나 제가 빌었겠어요.
오. 가자 가자.
아니, 안 위험하다, 재밌다.
아니, 가게.
짧게 이렇게 갑시다. 클립할 때 헷갈리지 마시고 개평구 방향 보고
네.
왼쪽 오른쪽 끄, 끌어올릴 때 이 막 올려가지고 힘들게 하지 말고, 그 다음에 올려서 거리가 당겼는데 안 돼.
네.
그러면 입술에, 입술로 보는 거야. 이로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. 여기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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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힘이 <laughs> 엄청 빠져요. 아시겠죠?
안 들어.
전
이쪽 한번 봐줘요.
올리면 그렇지. 찾았는데? 손, 손을 편하게 잡고
위에서 물면서 올라가는 거지. 걸면서 올라가는 거지.
따고 따고. 그렇지. 구멍에 발 넣고 아웃사이드로 가봐.
따고 또.
거의 오른손 잡고 걸어야 돼.
오른손.
저 더 위에요? 아니 아니 방금 방금 잡았잖아.
마지막에 저거는 게 중심 좀 달랐어?
어, 이렇게 갈고리로 되어 있는 게 있고 그냥 동그란 고리만 있는 게 있고. 갈고리는 끌면 심하게 그지.
어, 내 눈에 완전.
아, 육십 미터나 돼가지고.
글로 왜 갔지?
자,
이것도 눌러대줘.
이거 그렇게 건너야 돼.
좀 더 오케이.
이것도 내야 되고. 이것도 내야 되는구나.
나이스.
이것도 안 내려가지고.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? 아, 저기 가봤어야 되는데. 저기 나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전혀 모르겠어.
너무 어려워요.
기억이 안 난다, 나.